닥치는 대로 충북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윤수진입니다. 마음의 양식을 쌓기에는 책만한 게 없는데요. 청주시에서는 시민들의 부담 없는 독서 생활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책값 반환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책값 반환제라는 말이 조금 낯설기도 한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책값 반환제는 청주 시민들의 그 독서 증진과 또 침체되어 있는 지역 서점 활성화를 위한 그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작년부터 진행된 사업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반 시민분들이 서점에서 원하시는 책을 사서 읽으시고 21일 이내에 그 반납하시면은 그 책값을 환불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2016년부터 그 지역 서점 살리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주시 산하 모든 공공도서관에서 구입하는 도서의 대부분을 지역 서점에서 이렇게 구입을 하고 있고요. 이 책값 반환제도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참여 방법은 저희가 청주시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은 그 책값 반환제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방문할 서점과 원하시는 책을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승인 문자가 가고요. 그러시면 그 서점에 방문하셔서 책을 구입하시면 되고, 그 결제 수단은 저희가 이제 책값 그 반환할 때 용이성을 위해서 그 카드로만, 결제 수단은 카드로만 좀 한정이 돼 있고요. 한정된 예산이다 보니까 조금 조기 소진될 수 있다는 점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책을 읽다 보면은 조금 뭐 종이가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뭘 먹다가 뭐 물이 튀겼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뭐 방법이 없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그 책들을 다시 저희가 서점에서 도서관에서 구입을 해서 도서관 자료로 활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파손된 도서는 이제 반환이 좀 불가능합니다. 제한 도서 중에는 뭐 3만 원 이상의 고가 도서라든가 출판연도 5년 이후 뭐 그런 거와 그 수험서, 문제집, 뭐 만화책 등은 좀 일부 도서는 좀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값 반환제 도서 신청하러 왔는데요.
네, 확인할 거 있으니까 이리로 오시겠어요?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저는 윤수진입니다.
이용증 확인하겠습니다.
네, 저희 도서관 회원증입니다.
네, 확인되셨습니다. 이 책 맞으신가요?
제가 바쁘거나 아니면 급한 일이 생겼을 때 반환일을 조금 늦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반환일을 못 맞추시는 경우에는 환불이 불가능하시고 본인이 소유하시게 됩니다.
네, 제가 직접 책을 신청하고 결제까지 이제 했는데요. 꼭 반환일을 잊지 말아야겠죠?
그러면은 홈페이지에서 책을 신청하고 받게 되는 그 기한이 어느 정도가 걸릴까요?
책이 서점에 있는 경우에는 바로 구입이 가능하시지만 없는 경우에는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일주일의 구입 기간이 걸려 있습니다.
반응은 좀 어떨까요?
선착순으로 신청하고 계시는데 보통 이틀 만에 끝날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많이 침체되어 있었는데 매출도 많이 올랐고 서점이 홍보가 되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40대에서 50대 분들이 많이 신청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직 젊은 계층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지 못하는 것 같은데 이 기회에 홍보가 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들은 마음 놓고 책을 읽고 지역 서점에는 활기를 불어넣는 청주시의 책값 반환제. 많은 분들이 이용하셔서 마음의 양식을 쌓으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